용자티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자TV의 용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현재 저희는 이 경상북도를 여행하고 있는데요. 어제부터 저희가 여행을 시작을 했어요. 현재는 경상북도 상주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공간 안에서 캠핑을 여유롭게 즐기고 있습니다. 뒤편에는 강까지 흘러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캠핑을 하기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커뮤니티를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커뮤니티는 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소통을 좀 하기 위해서 커뮤니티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일주일 동안 즐기게 될 이 캠핑 영상은 매주 일요일 저녁 8시 15분에 업로드가 되고 있으니까요. 이 캠핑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일요일 영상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소개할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빨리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썸네일로 미리 확인을 하셔야겠지만 이 장박 아이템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날씨가 좀 추워지면서 차츰차츰 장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이 취침 공간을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이 장박이 얼마나 편하냐 이것도 좌우가 되거든요. 저희는 작년에 이 자충 매트를 깔아서 사용을 했었는데 이것도 상당히 편하긴 했습니다만 조금 더 높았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한 제품은 바로 네이처하이크의 에어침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럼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? 에어침대를 들고 나왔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하단에 있는 에어침대인데요. 부피가 조금 큽니다. 이 저희가 선택한 사이즈는 퀸 사이즈를 저희는 선택을 했습니다. 사이즈는 총 두 가지가 있어요. 싱글 사이즈, 더블 사이즈가 있는데 실제로 사이즈는 측정을 해봐야겠지만 지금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부피는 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이 제품을 가지고 뭐 백패킹이라든지 미니멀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대체적으로 이 제품을 쓴다 그러면 장박지에서 보통 세팅을 한다거나 오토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오늘 제품들 잘 눈여겨 보셨다가 나 이 제품 괜찮은 것 같다 싶으면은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쉽게 다이줌을 통해서 제품 구매를 했기 때문에요. 해외 직구를 통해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으니까 내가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 제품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하이크의 제품입니다. 짝퉁 이미지가 좀 강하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현재는 제품 퀄리티도 상당히 많이 좋아져서 이미 뭐 많이 쓰시는 분들이 상당할 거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이 제품 한번 사이즈 측정과 무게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포켓 사이즈는 이 대략적인 사이즈 58cm 정도가 나오고요. 폭은 대략적으로 15cm가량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두께는 사실상 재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판단이 드는데 대략적으로 한 25cm가량 될 것 같아요. 이 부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텐트도 그렇고 제품들도 그렇고 알려드리는 이유가 이 차량에 수납할 때 어느 정도 수납이 되는지를 좀 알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검토해 보시고 내 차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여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무게도 한번 볼게요. 무게는 7.51kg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좀 무게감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품의 구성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품은 전용 파우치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이 설명서와 이 중간에 키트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한번 뜯어볼까요? 자, 설명서 들어가 있고, 요거는 이제 충전기 같아요. 충전기. 그 다음에 요거는 이 공기를 빼줄 때 쓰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빼서 쓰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바닥에 펼쳐놓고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 면을 보니까 한쪽은 고무면이고 한쪽은 약간 보들보들한 면이거든요. 보들보들한 면이 아마도 위로 가는 것 같은데, 네, 이런 식으로 깔아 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이 제품 에어침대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쪽에 오픈을 해줄 수가 있어요. 눌러서 오픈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스위치만 눌러주면 바로 작동이 돼서 들어가는 형태가 됩니다. 단 몇 초 안에, 몇 분 안에 에어가 삽입이 되는지 그것도 확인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시작 하겠습니다. 된 것 같죠? 침대가 만들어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2분 33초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. 요 제품 자체가 에어를 자동으로 넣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자동으로 뭐 어느 정도 차면은 꺼지고 이런 기능이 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저희가 따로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는데 별도로 이제 에어가 들어가다 멈추는 기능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에어매트를 장착을 했을 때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, 두께감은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사이즈의 변화는 크게 있진 않은데 1450 정도가 되었고요. 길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이는 네, 1900. 자, 사이즈는 이 정도가 나오고요. 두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두께는 어마어마합니다, 여러분들. 예. 무려 지금 35cm 정도가 되는 것 같고, 이거보다 좀 높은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45cm 정도 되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거는 본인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이제 장박지에서 세팅해서 쓰기에는 적합하고 괜찮거든요. 그리고 보면은 여기 위쪽에 보면은 이 바람을 또 빼주거나 추가로 넣어줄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여기에는 경고 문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뭐 담배 피지 마라 뭐 이런 것들 확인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어우, 와, 진짜 편하다. 약간 느낌은 물침대? <laughs> 이런 느낌 좀 있어요. 에어 침대다 보니까 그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고, 아무래도 냉기가 올라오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차단이 될 것 같아요. 공기층이 좀 두꺼우다 보니까 냉기가 올라오는 정도가 좀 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요. 생각보다 저 에어 침대라 그래가지고 물컹물컹하고 되게 불편하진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. 에어가 충분히 여유가 있게 들어갔기 때문에 쿠션감도 충분히 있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은데? 어우, 자고 싶다. 앉았을 때는 어느 정도 높이인가? 대략 한 이 정도 높이에요. 의자로 쳤을 때는 약간 좀 낮은 의자? 그 정도에 앉았을 때 높이인 것 같고, 에어를 좀 더 넣는다 그러면은 좀 더 텐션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에어를 많이 넣는다 그래서 결코 좋다고 생각이 들진 않고, 어느 정도 이 내하중을 버텨줄 수 있는 정도만 에어를 넣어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에어 침대의 또 다른 좋은 점은 이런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저희가 예전에 사용했었던 제품이 에어 침대가 아니라 자충 매트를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그 자충 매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안쪽에 메모리 폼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쿠션감은 좀 있긴 한데 무게감도 상당하고 이렇기 때문에 위로 이제 걷어내 가지고 옆으로 세워놓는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하기가 좀 어려워지거든요. 내가 장박을 가지 않고 가끔 캠핑을 가는 경우에 오토 캠핑을 가셨다고 하더라도 좀 넓게 공간을 쓰시다가 잠자리에 드실 때만 미리 이제 이렇게 에어를 불어놓은 상태에서 세워뒀다가 잠잘 때 내려서 잠을 자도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 장박뿐만이 아니라 오토 캠핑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제품의 가격은 대략 한 15만원 정도 선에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뭐 내가 싱글로 쓴다 그러면은 가격은 조금 낮아지겠죠. 그 부분 참고하시고 선택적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살펴본 제품은 장박지에서 쓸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 에어 침대를 좀 살펴봤고요. 제가 실제로 누워보니까 요거 정말 쓸만한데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장박 캠핑을 세팅을 할 때 좋은 잠자리도 그만큼 중요하니만큼 오늘의 이 제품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루사.
용자TV.
자꾸 빠지거든. 꽂아서. 자.